사십 년 전통의 풍부한 한의학 임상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한 분, 한 분께 진심으로 다가가는 치료를 지향하는 옛날한의원은 단순히 독한 약물을 써서 당장의 증상만을 완화하는 치료를 하지 않습니다. 환자 한 분만을 위한 일 대일 맞춤 치료로 적합한 과정을 제공하여 치료합니다. 몸속부터 회복하는 건강한 한방 치료를 통해 증상 변화를 진단하고 몸 상태에 맞도록 처방하여 치료 효과를 높입니다. 반갑습니다. 옛날한의원입니다. 오늘은 양극성장애, 절대 방치해서는 안됩니다 주제로 한방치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제 우울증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이 이전보다 넓은 애해를 가지고 계시지만 양극성장애, 즉 조울증에 대해서는 이해의 관점이 다소 부족한 것 같습니다. 흔히 조울증이라고 하면 감정의 기복이 심하다, 기분이 왔다 갔다 한다는 정도로 생각하시는 경향이 있는데, 조울증 환자의 감정 기복은 분명히 병적인 것으로 병이 없는 일반인의 감정 기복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지금부터는 사례를 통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A씨는 최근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고 사업을 하겠다며 이리저리 알아보려 다니는 중이었습니다. 가족들이 모두 말렸지만 A씨는 자신의 입장을 밀고 나가며 반드시 성공할 수 있다는 식으로 자신만만했습니다. A씨의 머릿속에는 성공적인 사업을 위한 아이디어가 계속해서 떠오르고 있었습니다. A씨는 끊임없이 이 생각에서 저 생각으로 옮겨가며 온종일 메모를 했고 자신처럼 아이디어가 넘치는 사람은 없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A씨는 평소라면 상상할 수 없었을 엄청난 추진력으로 자신의 사업과 관련된 일들을 빠르게 해치워 나갔습니다. 우울과 무기력에 빠진 A씨는 다시 이전의 일상으로 돌아가고 싶었지만 이미 다니던 회사는 퇴사해버렸고 사업을 하겠다며 온갖 일을 다 버려놓고 대출까지 받아둔 상태였습니다. 이처럼 조울증은 양극성장애라는 이름에 걸맞게 양극단에 상반된 행동이 나타나는 것이 특징입니다. 조증 시기에는 의욕과 아이디어가 넘쳐나며 마치 브레이크가 고장난 것처럼 돈을 마구 써대고 여러 충동적인 행동과 결정을 하게 될 수 있습니다. 조증의 정도가 심할수록 뒤에 따라오는 우울증의 정도도 심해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조울증 환자들은 자신이 벌여놓은 일을 수습하지 못해 괴로워하고 인간관계에서도 다양한 실패와 버려짐을 겪게 됩니다. 양방의원에서는 조울증으로 병원을 찾으면 항정신병약물과 항우울제 등 양약으로 처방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러한 약들은 습관성, 의존성 등의 부작용을 지니고 있어 추후 증상이 나아지더라도 약을 끊기가 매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신과 질환일수록 과도한 약 사용보다는 원인에 따른 개인별 치료와 진료가 필요한 것입니다. 사십 년 전통의 옛날한의원은 이러한 조울증 환자들의 고통에 크게 공감하며 무리하게 약을 쓰지 않고 면밀한 상담 치료를 통해 환자분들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있습니다.
옛날한의원은 이도치십요병이라 하여 도로서 마음을 다스리고 병을 치료할 수 있다는 개념을 기반으로 도정신치료를 진행합니다. 어릴 적 트라우마, 응어리진 갈등에서 비롯되어 나타날 수 있는 조울증만큼 질환과 증상을 세세하게 파악하고 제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잘 아는 옛날한의원에서는 한방에서 오랫동안 이용되어 온 천연약재를 이용하여 약을 쓰더라도 환자의 체질별로 한약을 맞춤 처방합니다. 무서운 부작용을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옛날한의원에서 더 나은 내일을 향한 발걸음을 내딛어 보시기 바랍니다. 옛날한의원은 화병, 공황장애, 강박증, 우울증, 조현병, 조울증, 사회공포증, 불면증, 틱장애, ADHD, 치매 및 뇌전증 등 다양한 치료 클리닉을 보유하여 전문성 있는 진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본원에서는 양약의 폐해를 줄이기 위하여 노력하고 있습니다. 옛날한의원은 천구백팔십삼 년 개원 이후 지금까지 서울시 강남구 압구정역 오 번 출구 극동빌딩 B동 칠 층 현 위치에서 진료를 계속해 오고 있습니다. 예약 문의는 공이 오사사 이이공사입니다. 감사합니다.